밤하늘 그 아래 모두가 잠든 시간.
가족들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다시 혼자 자취방에 올라왔을 때 그때 공허한 순간에 그때가 제일 보고 싶은 것 같아요.
하루가 엉망이었을 때 집에 들어가는 길이 되게 쓸쓸한데 집엔 아무도 없고 그럴 때 제일 가족들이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.
가끔가다 이제 집에서 혼자 밥 먹을 때 부모님이나 가족들 생각나고.
일하다가 힘들 때, 돈 벌기 진짜 힘들다 이럴 때.
그냥 항상 가족들 생각나죠.
저는 돈 벌고 있을 때가 가장 생각이 나더라고요.
저 혼자 맛있는 거 먹었을 때.
혼자 살면 불이 꺼져 있잖아요. 그럴 때 좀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.
한 2년 전에 아팠을 때 너무 아팠는데 그때 이제 되게 보고 싶더라고요.
새해나 뭐 크리스마스 이런 날에 쓸쓸하게 맞는 그 아침에 눈 떴을 때 좀 가족들이 많이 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.
사실 혼자서 마음속으로 그냥 보고 싶다 생각할 때가 많고요. 뭔가 저도 나이가 들고 부모님도 계속 나이가 드는 걸 알고 있으니까 전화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.
주일에 한 번 정도는 통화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보고 싶다는 아니고 그냥 잘 지내시는지 안부 물으면서 그렇게 연락을 드리는 것 같아요.
저는 가족 카톡방이 있어서 카톡방에다가 보고 싶다 하거나 바로 전화하거나
영상통화도 하고 사진도 찍어서 보내고 합니다.
다른 걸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.
전에 뭐 찍었던 사진들 그런 거 그냥 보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.
엄마한테만 전화를 한 통 하는 것 같아요.
생각하는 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
제가 빨리 돈을 벌어가지고 어머니, 아버지 호강시켜 드리겠습니다.
엄마 아빠는 사이좋게 좀 지냈으면 좋겠고 싸우지 말고, 동생은 엄마 아빠 말 좀 잘 들었으면 좋겠고 다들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
안 아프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고, 형이 지금 하고 싶은 거를 조금 더 누리면서 저 때문에 많은 포기를 했으니까 조금 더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성공해서 돌아가겠습니다.
가족들한테 든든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성장해 나가겠다고 말하고 싶어요.
그냥 다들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고, 이제 못 본 지도 좀 몇 년 됐긴 했는데 좀 많이 보고 싶기도 해요.
사랑합니다.
엄마 아빠 아프지 마시고 저는 잘 지내고 있으니 너무 제 걱정 마시고 엄마 아빠 행복 위해서만 고민하시고 많이 많이 즐기시고 그렇게 좋은 시간들 많이 보내면서 하루하루 보내었으면 좋겠어요. 사랑합니다.